저희를 택하사 자녀 삼아주신 하나님 아버지, 이 아침에도 잠들었던 저희들 불러주시고 선하고 인자하신 주님의 임재 앞에 나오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과 기도 가운데에 저희를 향한 주님의 사랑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그 음성에 순종하여 말씀이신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내려주실 은혜들을 기대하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14장 10절부터 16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14장 10절부터 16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찾으셨으면 우리 창세기 14장 10절부터 16절까지 말씀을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한 목소리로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시딤 골짜기에는 역청 구덩이가 많은지라. 소돔 왕과 고모라 왕이 달아날 때에 그들이 거기 빠지고 그 나머지는 산으로 도망하매 네 왕이 소돔과 고모라의 모든 재물과 양식을 빼앗아가고 소돔에 거주하는 아브라함의 조카 롯도 사로잡고 그 재물까지 노략하여 갔더라. 도망한 자가 와서 히브리 사람 아브라함에게 알리니 그때에 아브라함이 아모리 족속 마므레의 상수리 숲을 근처에 거주하였더라. 마므레는 에스골의 형제요 또 아넬의 형제라. 그들은 아브라함과 동맹한 사람들이더라. 아브라함이 그의 조카가 사로잡혔음을 듣고 집에서 길리고 훈련된 자 318명을 거느리고 단까지 쫓아가서 그와 그의 가신들이 나누어 밤에 그들을 쳐부수고 다메섹 왼편 호바까지 쫓아가 모든 빼앗겼던 재물과 자기의 조카 롯과 그의 재물과 또 부녀와 친척을 다 찾아왔더라. 아멘. 어제 본문에 이어서 엘람왕 그돌라오멜이 중심이 된 연합군하고 그 다음에 사해 인근의 다섯 왕, 그러니까 다섯 나라의 싸움이 있고요. 그게 전쟁이 12절까지 내용이고 그 다음에 13절부터 16절까지는 그 전쟁에서 아브라함이 어떤 일들을 했는지, 그리고 그 17절부터 그 이후는 전쟁 이후의 결과에 대한 내용들입니다. 우리가 어제 본문에서부터 또 오늘 본문까지의 이 싸움을 보면서 조금 착각할 수 있는 게 뭐냐면, 이게 어떤 동네에 그 힘센 4명의 왕하고 좀 그보다 약한 5명의 왕하고 그 동네에서 이렇게 싸우고, 거기에서 한 명이 잡혀가고 그 동네 옆에 있던 아브라함이 자기 집에 있는 318명의 가신들을 데리고 가서 싸운 이야기처럼 볼 수 있어요. 근데 실제로 이거는 나라 대 나라가 한 전투거든요. 그러니까 전쟁이에요. 그러니까 굉장히 큰 넓은 지역에서 일어난 전쟁이에요. 이 전쟁이 일어나게 된 원인이 뭐냐면, 이 엘람왕 그돌라오멜이 중심이 된 나라가 있고, 또 5명, 그러니까 소돔과 고모라, 그 5나라, 소돔과 고모라, 아드마, 스보임, 소알, 이렇게 5나라가 반란을 일으킨 거거든요. 근데 왜 반란을 일으키냐면, 이 5나라가 이 네 나라에 조공을 바치고 계속 12년 동안 있었는데, 쉽게 말해서 더 이상 이렇게는 못 살겠다, 이렇게 된 거예요. 그리고 이 5나라가 자기들도 어느 정도 이제 강해지니까 싸워볼 만하다, 이렇게 판단을 한 거예요. 그래서 전쟁이 일어난 거거든요. 그 전쟁이 일어난 속에서 그 한 명 롯이 잡혀가고 그 롯을 구하러 아브라함이 찾아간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이것은 굉장히 넓은 지역에서 일어난 전쟁의 역사, 전쟁의 이야기였고, 그 이야기 속에서 아브라함이 무슨 일을 했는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착각하지 말아야 되는 거는, 조그만 동네에서 싸움이 일어나고 그 동네에서 아브라함이 구하러 가고 롯을 구해온 이야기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성경을 읽다 보면 꼭 그렇게 약간 읽혀진다는 거예요. 넓게 이 지역으로만 보면 오늘날에 이 지역에서 이런 싸움이 일어났다라고 하면 거의 세계대전이 일어났다라고 했을 거예요. 그만큼 꽤 넓은 지역에서 여러 나라들이 싸우고 있는 싸움입니다. 그 싸움에서 롯이 가서 집에서 기른 318명의 병사라고 해야 될까요? 신하들을 데리고 가서 싸워서 롯을 구출해오는 이야기예요. 여기 말씀해 보면 단까지 쫓아갔다고 그러거든요. 여기 지금 아브라함이 있는 마므레의 상수리 수풀 근처, 여기가 헤브론인데 헤브론부터 단까지의 거리가 200km예요. 그러니까 거기를 올라가서 롯을 구해온 이야기입니다. 호바까지 쫓아갔다고 했고 빼앗긴 것을 다 찾아왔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318명, 물론 동맹군이 있었지만 동맹군의 숫자를 하나님이 기록하지 않고 여기서 이 318명을 기록하고 계시거든요. 그러니까 318명이 수만 수십만과 싸워서 롯을 구출해왔다, 이 이야기예요. 이것이 그러니까 불가능한 이야기를 성경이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이야기를 기록하는 목적은 뭐냐면, 아브라함이 대단히 잘 싸워서 혹은 이 집에 있는 318명의 군사가 대단한 용사들이어서 가서 싸워서 이겨서 이 전쟁에서 승리했다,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이기게 하셨고 하나님이 롯을 구출할 수 있게 해주셨다라는 이야기예요. 큰 그림에서 보면 이런 겁니다. 원래 대국이 있어요. 대국이 있는데 거기에 조공을 바치던 소국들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큰 나라가 있었고 작은 나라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큰 나라와 작은 나라가 전쟁이 일어나니까 당연히 어디가 이깁니까? 큰 나라가 이기죠. 그래서 작은 나라가 도망가고 그 큰 나라가 쫓아가서 소돔과 고모라 이런 나라들을 이제 빼앗는 것입니다. 그 상태에 롯도 빼앗겨가고 그 작은 소국보다, 작은 나라보다 더 작은 한 집안 아브라함이 가서 누구랑 싸웁니까? 이 큰 나라와 싸워서 롯을 구출해 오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말이 안 되는 이야기를 지금 성경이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기게 하셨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 이야기가 사실 왜 가능하냐면 이 창세기 12장 1절부터 3절까지에 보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본토 친척 아비의 집을 떠나라 하시고 내가 너를 복이 되게 하겠다, 내가 너를 내 나라 삼겠다라고 약속하십니다. 그러면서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내가 축복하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 내가 저주하겠다. 이렇게 너를 이제 내가 나의 나라 삼겠다 하고 하나님이 약속하셔요. 그 다음에 이 일들이 이제 시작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그 약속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은 창세기 13장에 딱 오면 넘어져서 그 아내를 누이라고 속이면서 그 바로왕 앞에서 잘못된 죄를 짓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벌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왕을 벌해요. 그래서 도리어 많은 것을 다시 받아서 아브라함이 나와서 강해지거든요. 여기 똑같습니다. 이 아브라함이 318명을 데리고 가지만 아브라함의 힘으로 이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기게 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318명이 상징하는 것은 굉장히 적은 수를 이야기합니다. 그에 반해서 하나님이 크신 능력을 가지고 계시고 하나님이 승리하게 하셨다. 이 이야기를 오늘 본문은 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이야기하고 굉장히 비슷한 이야기가 사사기에 등장합니다. 기드온과 300 용사 이야기입니다. 실제 300 용사가 아니라 거기도 300명이에요. 여러분, 300명이 되는 이야기가 되게 재미있는데 그 미디안 군대가 쳐들어옵니다. 그 13만 5천 명이 쳐들어와요. 그래서 이 사람들과 싸우려고 기드온의 이스라엘에서 그 군사들을 모으는데 몇 명이 모여지냐면 3만 2천 명이 모여집니다. 처음에. 그런 3만 2천 명하고 13만 5천 명하고 싸우면 이것도 거의 4대 1이에요. 한 명이 4명 이겨야 이기는 싸움이에요. 그런데 기드온과 그 모여든 사람들에게 하나님 뭐라고 하냐면, 너무 많이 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이라도 무서운 사람은 집에 가라고 그래요. 그래서 정확히 32,000명 중에 22,000명이 집에 갑니다. 그러니까 3분의 2가 집에 간 거예요. 그래서 딱 10,000명이 남아요. 10,000명이 13만 5천하고 이제 싸워야 돼요. 그러니까 한 명이 13명 이상 이겨야 이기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이 너무 많다는 거야, 아직도. 그래서 저쪽 가서 물을 먹는 모습을 보고 나누는 겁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물을 뭐 이렇게 손으로 떠먹은 사람들도 있고 핥아먹은 사람들도 있는데 이렇게 구분해서 나누라고 한 거예요. 근데 구분해서 나눴는데 여러분 만약에 제가 여기에 있는 여러분 보고 저희 가서 물을 드시고 오세요 하면 대략 비슷하게 드시고 뭐 다른 분 있겠지만 나눈다면 거의 비슷하게 반반으로 나눠져야 정상이거든요. 근데 거기 어떻게 나눠지냐면 9,700명 대 300명 이렇게 나눠져요. 그리고 그렇게 나눈 다음에 아, 물을 핥아 먹은 사람만 남어. 그래가지고 300명 남거든요. 내가 물을 어떻게 먹었는지와 상관없이 많은 쪽에 서는 겁니다. <laughs> 왜냐면 이제 얼마 남지 않았잖아요. 10,000명 남았는데 처음보다 인원이 많이 적어졌잖아요. 그래 적어도 많은 쪽에 서야지 이길 거 아니에요. 그리고 많은 쪽에 서야지 되는데 300명 쪽에 있고 9,700명 쪽에 있는데 하나님이 300명을 남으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 가고 이 300명이 13만 5천하고 싸우게 됩니다. 그래서 그 사사기에는 사사기 7장 9절에 이렇게 돼 있어요. 그 밤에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하면서 기드온에게 내가 가서 싸울 거니까 두려워하지 말고 싸움에 임하라 라는 약속의 말씀을 주셔요. 그리고 실제로 밤에 가서 항아리하고 나팔하고 횃불 들고 나팔 불고 항아리에서 횃불 흔들고 그러면서 13만 5천의 군대가 서로 싸우다가 죽고 끝나거든요. 그것도 기드온과 300명이 대단한 용사여서 하나님이 승리를 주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기게 하셨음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 일도 밤에 일어나거든요. 오늘 이야기도, 오늘의 싸움도 15절에 보면 그와 그의 가신들이 나누어 밤에 그들을 쳐부수고 다메섹의 호바까지 쫓아가 모든 빼앗겼던 재물과 자기의 조카 롯과 그의 재물과 또 부녀와 친척을 다 찾아왔더라. 밤 하루만 싸운 것이 아닙니다. 200km나 된다고 그랬어요. 단까지의 거리가. 수많은 밤을 보내고 인원이 적기 때문에 수많은 밤의 전투를 겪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 밤에 기드온에게 승리를 주셨듯이 하나님이 승리를 주신 거예요. 기드온이 그 밤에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것처럼 아브라함이 수없이 많은 밤 가운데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기도하는 아브라함이 강했던 것입니다. 왜 기도하는 아브라함이 강했냐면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고 또 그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어서 이 전쟁에서 싸웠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어떤 사람이 강한 사람이냐면, 아, 내가 이것을 했어, 내가 이것도 했어 라고 말하는 사람이 강한 사람이 아니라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사람이 강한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 모든 일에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면서 또 그 모든 일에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과 동행하기 때문입니다. 이 아침에도 여러분이 기도하러 이 자리에 나오셨는데 기도하는 한 사람 한 사람이 정말 강한 사람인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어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것은 보잘것없을 수 있어요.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것은 아브라함에게 있는 318명의 사람들처럼 전쟁을 하기에는, 여러분이 세상에서 이기기에는 보잘것없고 작은 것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기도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며 오늘 하루를 걸어갈 때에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능력이 되어주시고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승리를 주실 줄 믿습니다. 구원받은 우리의 인생이 어떤 인생이냐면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이 들으시고 행하시죠. 그것이 우리의 인생입니다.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아브라함이 축복하면 하나님이 축복해 주시고 저주하면 저주하는 하나님이 함께 동행해 주시는 그런 복을 받은 것이 영적인 아브라함의 후손인 우리입니다. 그런가 하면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이 듣고 행하시지만 구원받은 이후에 또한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신다라는 거예요. 로마서 8장 26절을 보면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서 간구해 주신다라고 했습니다. 히브리서 7장 25절에는 예수님도 항상 살아계셔서 우리를 위하여 간구해 주신다라고 했어요. 여러분, 육신의 부모가 기도해 준다라는 말만 들어도 우리가 힘이 나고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은 담대함이 생기는데, 육신의 부모가 기도해도 그런데 하물며 하나님께서 좌우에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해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담대할 수 있고 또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힘이 여기에 있습니다. 창세기 12장 3절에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리라. 이것이 아브라함을 향한 하나님의 약속이었어요. 하나님은 지금 이 약속에 신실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약속에 신실하셔서 아브라함에게 말도 안 되는 승리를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저와 여러분에게 약속해 주셨어요. 신실한 약속을 시작해 주셨습니다. 그 약속은 어떻게 시작되냐면 하나뿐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주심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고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고 또 오늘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오게 하는 그 하나님의 나라가 되었습니다. 그 약속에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오늘도 여러분과 동행하시면서 그 약속한 바를 반드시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그 하나님과 동행하며 승리하는 복된 한 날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브라함을 택하여 하나님 나라 삼아주시고 그에게 신실한 언약의 약속을 하셨고 그 약속을 신실하게 이루어 가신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에서 아브라함에게 큰 승리를 허락해 주신 줄을 믿습니다. 저희에게 하나뿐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주심으로 저희를 구원하여 주시고 자녀 삼아 주시고 저희와 신실한 언약을 맺어주신 하나님께서 오늘도 저희와 동행해 주시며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승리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는 줄을 믿습니다. 성령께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해 주실 뿐만 아니라 예수님이 항상 살아계셔서 우리를 위하여 간구해 주심을 우리가 믿고 담대하게 세상을 이기신 주님과 함께 걸어가는 복된 한 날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저희의 삶 가운데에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승리하게 하셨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능력 있는 삶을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동행해 주실 것을 믿으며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봉사에 대한 공동기도문을 함께 교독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에게 서로 사랑하는 마음을 더욱 부어 주옵소서. 교회 안에 작은 교회들을 넉넉하게 축복하옵소서. 사회 약자를 끌어안는 신앙적 어머니 공동체, 소외된 계층을 돌아보는 사회적 희망의 공동체, 올바른 가치를 살아내는 정신적 공의의 공동체이게 하옵소서. 우리 교회가 여기 있어 지역사회와 시대가 복되게 하옵소서. 아멘. 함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다음과 같은 기도의 제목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지금 들은 말씀이 내 삶으로 이어지게 하옵소서. 수요 예배에 풍성한 은혜를 주옵소서. 육체적인 질병으로 인해 어려움을 겪는 환우들에게 회복의 은혜를 더해 주옵소서. 그리스도의 성품 담기 사랑 사람 프로젝트를 통해 행복한 교회 되게 하옵소서. 시애틀 로고스 비전스쿨을 비롯한 단기 선교 일정들이 잘 준비되어 진행되게 하옵소서. 제113년차 교단 총회를 통해 회복하고 전진하는 성결 교단으로 세워 주옵소서. 공동 기도분의 기도 제목과 여러분 각자의 기도 제목에 따라 기도하시다가 삶의 자리로 나아가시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저희에게 주신 생명의 말씀을 마음에 간직하며 아브라함에게 주신 승리, 그 승리를 주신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과 동행하는 복된 한 날의 삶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되 하나님 말씀 가운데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 우리는 연약하고 우리는